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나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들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매일매일 보는 것들 속에서 너무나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등등 우연히 자연 발생한 것이 아닌 목적과 의도에 따라 창조된 수많은 것들을 통해 우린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 늘 우리 앞에 펼쳐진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보게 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3월 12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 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내 알 듯 하도다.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From God의 참 아름다워라입니다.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wellove의 날 살피시는 주입니다. 이 곡은 인도네시아의 JPCC 워십의 곡으로 이번 wellove의 새 앨범에 우리말로 번역되어 수록된 곡입니다. 슬기로운 찬양생활의 DJ 김수현 형제가 나의 마음을 아시는 주라는 가사를 보면 항상 눈물이 난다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저에게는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본다는 가사를 들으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이 곡에는 그 두 가사가 모두 나오는데요. 날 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항상 살펴보시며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가사 묵상하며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wellove의 날 살피시는 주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날 살피시는 주, 내 맘을 아시네. 내가 주를 더욱 사랑하길 원하네. 내 삶의 주관자 선한 길로 이끄소서. 주 발 앞에 나의 삶을 드리네. 주의 선하심 그 인자하심 내 평생에 늘 함께 하시리. 나의 갈 길 달려간 후에 주 얼굴 뵈리 주 품에 안기리. 날 살피시는 주 내 맘을 아시네. 내가 주를 더욱 사랑하기 원하네. 내 삶의 주관자 선한 길로 이끄소서. 주 발 앞에 나의 삶을 드리네. 주의 선하심 그 인자하심 내 평생에 늘 함께 하시리. 나의 갈 길 달려간 후에 주 얼굴 뵈리 주 품에 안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를
날 살피시는 주 내 맘을 아시네. 내가 주를 더욱 사랑하기 원하네. 내 삶의 주관자 선한 길로 이끄소서. 주 발 앞에 나의 삶을 드리네. 주의 선하심 그 인자하심 내 평생에 늘 함께 하시리. 나의 갈 길 달려간 후에 주 얼굴 뵈리 주 품에 안기리. 주의 선하신 그 인자하신 내 평생에 늘 함께 하시리. 나의 갈 길 달려간 후에 주 얼굴 뵈리 주 품에 안기리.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 나무엔 서진실의 시편 139편 내가 말하길입니다. 이 곡은 나무엔의 시편을 노래하는 프로젝트 시편상의 새 곡으로 시편 139편 중 11절과 12절을 인용하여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 시편 139편 11절과 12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이 곡의 가사 중 주님 앞에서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보이지 않음이 없음이 아니요 들리지 않음이 말씀하지 않으심이 아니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내게 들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 늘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나 내가 어둠 속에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것이라는 것. 이제는 하나님의 빛으로 나아가 우리를 둘러싼 어둠이 걷히고 보이지 않았던 것들, 들리지 않았던 주의 말씀을 보고 듣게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곡 나무엔 서진실의 내가 말하길 함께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어둠이 내게 달려들어서 나를 비추던 빛이 밤처럼 되어라 해도 주님 앞에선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밤도 대낮처럼 밝으니 어둠과 빛이 다 같습니다. 어둠이 내게 달려들어서 나를 비추던 빛이 밤처럼 되어라 해도 주님 앞에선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밤도 대낮처럼 밝으니 어둠과 빛이 다 같습니다. 보이지 않음이 없음이 아니요 들리지 않음이 말씀하지 않으심 아니라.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주의 얼굴을 봅니다.
보이지 않음이 없음이 아니요, 들리지 않음이 말씀하지 않으심 아니라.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주의 얼굴을 봅니다.